이천이십이 년 발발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듬해 이천이십삼 년 발발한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까지 난민과 민군 사상자 발생으로 전쟁 당사국을 비롯해 고물가, 식량 에너지 위기 등 이웃국을 포함한 전 세계는 현재 전쟁으로 인해 직간접적인 영향을 적잖이 받고 있습니다. 과연 항공업계에서는 전쟁 활동으로 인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단어 그 자체로 낭만스러운 비행기와 이륙 후 마주치는 아름다운 하늘 풍경, 그 뒤에 숨은 항공 이야기를 파헤쳐보는 보딩패스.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에이터 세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항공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쟁 초기 우크라이나 영공 전역과 러시아 접경지대 상공이 비행 금지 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비행 금지 구역은 러시아 전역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통과하던 항공 노선들은 주변국으로 크게 우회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유럽과 아시아 항공사들은 러시아를 통과하던 기존 북극 항로가 아닌 중앙아시아 캅카스 상공을 경유하여 동북아 유럽 노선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기존 동북아 유럽 노선의 비행시간은 적게는 한두 시간, 많게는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이 더 소요됩니다. 얼마 전 우리나라 대표적인 엘씨씨 항공사인 티웨이 항공의 첫 유럽 취항지인 크로아티아 노선이 키르기스스탄의 비슈케크에서 중간급유 후 자그레브까지 가는 것도 이러한 이유에서입니다. 소련 연방의 붕괴 이후 항공협정을 통해 러시아 영공을 통과할 수 있는 항공운수권을 부여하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항공업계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지정학적 무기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항공의 자유를 보장하는 국제민간항공기구 이카오의 영공통과협정에 백삼십삼 개국이 서명했지만 여기에 러시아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러시아는 자국 영공 통과를 허용하는 항공사를 본인들의 입맛대로 특정하여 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유럽연합의 국가별로 한 개 항공사만이 러시아 영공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규제는 최근 엘씨씨들이 탄생하면서 다시 한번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러시아는 자국 영공 통과료를 징수하면서 재정적인 이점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이는 고스란히 항공운임에 반영되어 러시아를 통과하는 유럽과 아시아의 노선이 비쌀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러시아 영공 통과가 실제 정치적인 목적으로 사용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 합병 당시 서방의 제재가 있자 자국 영공을 폐쇄하는 보복 조치로 항공업계에 간담을 서늘하게 했으며, 이천십칠 년 네덜란드 공항에서 러시아 항공사에 대한 랜딩 슬롯이 줄어들자 케이엘엠 네덜란드 항공에 대한 영공 통과를 금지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러시아의 우방국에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에너지 가격을 두고 우방국 벨라루스와 분쟁이 생기자 자국 영공을 통과할 수 없게 했습니다. 과거 냉전 시절처럼 러시아의 영공은 다시 범접할 수 없는 비행 금지 구역으로 남게 될까요? 아니면 언제쯤 다시 러시아 영공 비행이 재개되어 편리한 비행을 즐길 수 있게 될까요? 지금까지 보딩패스였습니다.